위험을 읽는 뇌, 인간관계에서 살아남는 법, 행복한 브레인. 위험을 읽는 뇌, 인간관계에서 살아남는 법. 우리는 사회적 존재로 태어나지만 동시에 타인의 평가와 배신에 가장 취약한 존재이기도 하다. 인간관계에서 느끼는 불안, 긴장, 그리고 위협의 감각은 단순한 심리적 반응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뇌의 정교한 경보 시스템에서 비롯된다. 바로 위험을 읽는 뇌가 작동하는 순간이다. 이 뇌의 핵심 플레이어는 편도체, 전측 대상피질, 복내측 전전두피질이다. 편도체는 감정의 레이더로 타인의 얼굴 표정, 말투, 행동에서 위협 신호를 탐지한다. 싸늘한 표정, 무시하는 어조, 공격적인 제스처가 감지되면 편도체는 즉시 경보를 울리며 자율신경계의 스트레스 반응을 유도한다. 전측 대상피질은 그 감정적 고통을 사회적 통증으로 변환한다. 누군가에게 거절당했을 때 느끼는 그 찌릿한 감정은 실제 신체적 통증과 동일한 뇌 회로를 통해 느껴진다. 복내측 전전두피질은 이 위협 반응을 조절하는 심리적 완충 장치로 작용한다. 이 영역이 잘 작동하면 감정 폭발을 막고 합리적 판단을 유지할 수 있다. 즉, 인간관계에서 살아남는 법은 편도체가 빠르게 읽어낸 위험 신호를 전전두피질이 얼마나 지혜롭게 조절하느냐에 달려있다. 그렇다면 왜 어떤 사람은 인간관계의 위협 속에서도 침착하고 어떤 사람은 작은 말 한마디에도 무너질까? 그 차이는 바로 신경가소성, 즉 뇌의 적응력에 있다. 반복된 부정적 경험은 편도체를 과도하게 예민하게 만들어 사회적 위험을 과장한다. 반면 긍정적 관계 경험은 전전두피질의 억제 회로를 강화해 위협 반응을 완화한다. 또한 호르몬 시스템도 인간관계 생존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코르티솔은 스트레스 상황에서 분비되어 단기적으로 집중력을 높이지만 장기적으로는 사회적 불안을 심화시킨다. 반대로 옥시토신은 신뢰와 유대를 강화하며 사회적 위험을 완화시키는 관계의 진정제로 작용한다. 결국 사회적 위험을 피하거나 억누르려 하기보다 그 위험을 정확히 읽고 적절히 대응하는 능력이 핵심이다. 이 능력을 향상시키는 뇌 기반 전략은 다음과 같다. 1. 마음챙김 명상으로 편도체 반응을 완화하고 현재 순간에 집중한다. 2. 감정 라벨링을 통해 뇌의 전전두피질을 활성화시켜 감정을 객관화한다. 3. 신뢰관계 구축 연습으로 옥시토신 분비를 촉진해 사회적 안정감을 회복한다. 4. 자기확언을 통해 뇌의 위협 인식 체계를 긍정적으로 재조정한다. 인간관계는 늘 예측할 수 없는 위험과 가능성이 교차하는 장이다. 그러나 위험을 읽는 뇌를 제대로 이해하면 우리는 더 이상 타인의 시선이나 평가에 흔들리지 않는다. 뇌는 단지 생존을 위한 기관이 아니라 관계를 통해 성장하고 진화하는 생명 시스템이다. 결국 인간관계에서 진정으로 살아남는다는 것은 위험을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 위험을 인식하고 스스로의 뇌를 안전지대로 만드는 것이다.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